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비덴트고요. 종목 코드는 121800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7월 21일 오후 2시 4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비덴트 어제 지금이니 하면서 들어갈 때 되지 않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바로 강력하게 시세를 줬네요. 16% 정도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60일선 한번 뚫어줬다가 이제 맞고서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촬영을 하고 나서도 조금 끌어올리는 모양새가 나오게 되면서 21선 위로 다시 올려놓고 오늘은 강력하게 상승세 나와주게 되면서 요 9,400원 위로 다시 또 올라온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9,400원 밑에서는 매집을 할 수 있는 구간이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5일선 위에까지도 올라와주게 되면서 일단 61선은 좀 아쉽게도 오늘도 못 넘긴 했네요. 오늘도 못 넘긴 했는데 61선 계속 내려오고 있으니까 계속 넘어갈 찬스는 계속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국인들 오늘도 많이 팔고 있네요. 외국인 계속해서 물량 내놓고 있는 부분이 있겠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팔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 매도로 나온 부분인데, 그럼 누가 샀느냐? 기타 법인 쪽에서 샀습니다. 기타 법인 같은 경우에는 뭐 자사주 매입일 수도 있고, 혹은 진짜 다른 법인일 수도 있겠죠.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기타 법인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는 저는 괜찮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기타 법인 매도가 계속 나오는 그런 회사들은 이렇게 좋지가 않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비트코인 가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제 뭐 또 3만 달러 무너졌니 뭐니 했는데 바로 반등 나오죠. 바로 반등 나오고 지금이니 하면서 들어갈 만한 시점이었다. 전저점을 깨지 않고서, 저점을 깨지 않고서 그대로 박스권 유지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이제 당장 오늘 밤, 뭐 내일 이렇게 보게 될 건데, 이제 더 비워드, 그래서 일론 머스크랑 잭도시, 거기다가 이렇게 캐시우드까지 껴가지고 더 비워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 미래를 주제로 토론을 한다고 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가상화폐 커뮤니티는 열기에 달아오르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기대감이 반영이 되는 그런 부분도 오늘 좀 들어갔다. 그렇게 되면서 코인 관련주들, 일단은 비덴트가 뭐 이 이슈뿐만 아니라 자체적인 이슈 통해 가지고 빗썸 관련 이슈 통해 가지고 좀 상승이 나와준 부분이 있겠고, 다른 코인 관련주들도 같이 좀 움직여줬어요. 일단 요 이슈도 유효하다. 일단 내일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오늘 실제적으로 이제 비덴트가 움직이게 된 부분 같은 경우에는 2,500억 실탄 장전 비덴트 빗썸 진짜 주인 등극하나 라고 하면서 이제 빗썸 진짜 찐으로 최대 주주 완전히 먹어버리냐 이렇게 그 가능성에 대해서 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비덴트 34% 뭐 이렇게 가지고 있고 나머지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는데 거의 뭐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죠. 거기다가 지금 요 DAA 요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정훈 전 의장, 이 사람이 이제 이 우호 지분을 65% 이상 실소유하고 있어가지고 사실상 이 사람이 최대 주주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가 있는 부분인데, 이번에 비덴트가 전환사채 이 CB를 발행을 결정을 해가지고 현금을 더 끌어올 거예요. 현금을 더 끌어오는데 그 부분으로 봐서는 지금 비덴트가 그 돈으로 빗썸 지분을 더 확보를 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빗썸 이제 기존에 이제 비덴트 같은 경우는 빗썸 코리아랑 빗썸 홀딩스 이렇게 지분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최근에 뭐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16일이랑 20일에 각각 호연아트펀드의 16회차 BW 이제 500억 원이랑 JK 투자조합 17회차 12 500억 원 발행 결정, 그렇게 하게 되면서 이제 현금을 끌어오는 거죠. 그래서 최근 1,000억 원 규모의 CB를 발행한 데 이어서 라스티노 투자조합 많이 들어봤는데 500억 원, 그리고 케이터 투자조합 300억 원, 인바이오젠 100억 원의 투자금과 자체 보유 현금 600억까지 총 2,500억 원의 현금을 확보한 상태다. 그간 빗썸 매각을 추진해왔지만 이번에 확보된 자금을 이제 추가 지분으로 확보해가지고 실질적 주인으로 전면에 나설 예정으로 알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제 보여드렸던 내용들이 이제 큰 손들이 거래소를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뭐 넥슨도 그렇고 뭐 다 전부터 그래왔던 부분들인데, 위메이드도 이번에 비덴트에 투자를 하게 되면서 사실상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위메이드가 약간 그런 의도가 있을 수도 있죠. 사실상 빗썸을 이제 비덴트가 완전히 먹게 하고 이제 위메이드도 이 비덴트 지분을 가짐으로써 좀 간접적으로 이 빗썸을 같이 운영할 수가 있는 뭐 그런 부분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이게 빗썸 굉장히 돈은 잘 벌고 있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이 떨어지든 뭐 오르든 어쨌거나 그 거래대금과 관련해서 수수료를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 좀 거래대금이 많이 죽어가지고 수수료가 좀 수익이 좀 잘 안 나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어쨌거나 앞으로 또 돈을 더 잘 벌겠다는 그런 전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다시 뭐 전환사채 관련해 가지고 어제 공시가 떴는데 전환사채 발행 결정 17회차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제일 마지막으로 나온 공시고 요거까지 해가지고 현금이 확보되어야 투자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17회차. 17회차 해가지고 500억 원을 전환사채로 이제 나가는 부분이고, 이제 전환가액 같은 경우는 9,243원, 현재 가격보다 조금 낮네요. 이제 어제 발행했을 때보다는 이제 높은 가격이었죠. 어제. 물론 이게 지금 완전히 발행된 게 아니고 아직 돈도 안 들어왔습니다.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게 되면서 뭐 최저 조정가는 6,471원. 그래서 뭐 refixing 된다고 하면은 6,471원까지 조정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고, 이제 조금 중요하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납입일 해가지고 이 8월 31일에 이 500억이 납입이 돼야 되는 겁니다. 물론 그 중간중간에 뭐 정정 이렇게 공시 뜨게 되면서 뭐 납입이 지연되고 이렇게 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어쨌거나 이 8월 31일까지 500억이 들어오고 뭐 그 외에 현금도 잘 확보가 된다고 하면은 요날 이후에 이제 빗썸 지분을 추가로 매수를 한다던가 이렇게 해가지고 빗썸 최대 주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요 8월 30일 대략적으로 9월 이후 중간에 뭐 정정공시가 뜨지 않는 이상 대략적으로 9월쯤 되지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빗썸을 진짜 최대 주주로 먹는 게 그런 가능성이 일단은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오늘 같은 경우 60일선 일단 넘지는 못하고 있는 부분인데 현재 흐름 괜찮습니다. 60일선 많이 내려오고 있는 상태고 이제 슬슬 넘기기 더 쉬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뚫어도 좋죠. 지난번에는 거의 그냥 근처까지만 갔다가 빠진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 완전히 뚫었다가 왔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다음에는 몸통을 넘기는 그런 시나리오도 볼 수가 있겠죠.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상 이렇게 긁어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죠. 60주선 이렇게 따라서 지지를 잘 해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이런 그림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는 뭐 20주선까지도 한번 갈 수가 있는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뭐 비트코인도 3만 달러 깼다가 바로 복귀하게 되면서 다시 좀 회복을 하고 있는 분위기라서 이제 비트코인 가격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봉상 이제 4월에 피크 찍고서 쭉 빠졌다가 어느 정도 캔들이 작아지게 되면서 거래대금도 많이 줄어들고 거래량도 많이 줄어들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어느 정도 약간 추세를 바꿀 수 있는 분기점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었다. 거기다가 지금 모멘텀도 어느 정도 붙어있는 상태, 빗썸 최대 주주로 먹느냐 마느냐, 거기다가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더 비워드 이슈가 있고, 그렇다면 더 비워드 이슈로 통해 가지고 비트코인 가격이 어느 정도 또 움직여줄 수가 있는 그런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번 달 거의 뭐 5월선까지 한번 찍고 온 상태인데 들어 올릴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내일 더 비워드가 어떻게 나와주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일단은 뭐 계속 그 관점은 유효합니다. 일단 9,400원 밑에서는 매수를 볼 수가 있는 관점이다. 근데 앞으로는 그 밑으로 안 내려오는 게 훨씬 더 좋긴 할 것 같아 보여요. 제대로 잘 올라온 상태고 조정을 받는다면 9,400원 지지 받고서 올라가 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만약에 더 내려오게 된다면은 일단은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볼 수가 있겠고, 8,700원, 사실 이제 8,700원까지도 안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9,000원까지 해가지고 약간 저점을 높여버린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9,000원, 이제는 9,000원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9,000원까지만 빠져도 9,000원까지만 그냥 지지만 잘 해주면은 괜찮게 볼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비덴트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셔서 여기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 종목 메뉴가 있습니다. 2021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매일매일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이 아침마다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쭉 장전 브리핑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장을 시작하는 9시가 되게 되면은, 장 시작하는 9시가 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과 가격 나오게 되고 이제 매수 신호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당일날 이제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참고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AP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습니다. AP테마주 검색기 모바일 버전이랑 PC 버전 둘 다 있고요. 이런 식으로 테마주들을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테마 강도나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것들을 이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테마주 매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런 것들을 다 무료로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